안녕하세요. Fact checker-Corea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주에 있는 무등시장에 있는 어디냐? 새로나 국밥에서 머리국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머리국밥 돼지머리로 두 개 시켰어요. 육천 원짜리. 우리 다른 메뉴 두 개 시킬 그랬나? 됐어?
땡기는 게 없었어.
아직 비비기 전의 상태고 비비고 난 후.
나 이만큼 덜어냈어. 양념장 엄청 많이 올려줘가지고.
우와, 간이 맞디? 걸, 걸러냈는데?
아직 안 먹어봤어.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어우, 냄새 빨리 먹고 싶어. 배가 너무 고파.
음, 딱, 딱 맞아.
딱 맞아?
새우젓 따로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자기가 조절해서 하면 되겠네.
후추 맛이, 후추 맛이 약간 강해서, 약 강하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
음.
후추가 들어갔어.
어우.
잡내를 없애기 위한 그런 거야.
음.
후추는 이만큼 올려서,
그렇지. 고추는, 고추는 저렇게 넣어서 먹어야지.
후추는 이 부추에 뭐 깨 같은, 들깨 같은데 이거?
음, 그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들기름 아니야? 들깨가루 같아.
음, 어쨌든. 여기 기름 있는데?
머리국밥.
음, 간장이구나, 기름이 아니라.
돼지 머리. 돼지 머리국밥.
음.
고기가 이만큼 많이 들어있어.
육천 원에.
어, 육천 원의 양, 고기 양이 많은데 막 이런 비계가 있어.
김어띠?
나 비계 싫어, 근데.
음.
비계가 이렇게 있어.
음.
고기를 먹어볼게. 음, 누린내 많이 안 난다.
누른내 많이 안 난다고? 음.
먹을만해. 여긴 특이하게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
음, 그러네.
국밥에. 이거 갓김치.
이 국밥에 뭐 들어가지?
콩나물은 안 들어가지 않나?
그래.
그냥 돼지고기만 있지. 가끔 부추 넣는 거지.
음.
갓김치가 너무 맛있어 보여.
그래.
역시 전라도여서 밑반찬으로 갓김치가 나와.
전라도, 어, 갓김치랑 먹어봐. 전라도 갓김치랑. 아, 이 표정을 보여주고 싶은데 표정이 굉장히 시다는 표정입니다.
음, 어, 차갑어.
<laughs> 내가 얘기했지? 냄새부터가,
묵은지 느낌이야.
어, 색깔이랑 푹 싸갔네, 푹 싸갔어.
깍두기.
나는 그런 겉절이 쪽, 종류 쪽 좋아해서.
그것도 사갔어?
응. 그렇네. 너무 쉬워.
그럼 나는 저기 양파랑 먹어야겠다. 양파. <laughs> 여기 된장이 좀 특이하네.
응,
어, 보통 쌈장을 찍어 먹지. 된장 안 주고.
맞아.
어, 근데 이건 완전 순된장인데 순된장이라 하더라도 진짜 하얗게.
된장이야.
어, 된장 색깔이 원래 된장 색깔 하얀 거 아니잖아. 그지?
어, 좀 진해.
그지? 좀 이거보다 진하잖아. 어, 이게 좀 특이한 건데 맛은 똑같아.
밥은 약간 찐득이 밥.
응. 아, 찐득이 맛 싫어하는데.
근데 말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음, 말아 먹으면.
밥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이 양이 많아.
이 김치는 어때?
아, 김치 두 개 다 쉬어가지고 이걸 먹을 용기가 안 나는데?
그래, 이것도 식은 거 같아?
어, 보기에는 신김치 같진 않은데.
씻어서 먹어 그럼. <laughs> 먹겠으면. 어. 그나마 덜 셨지.
섞어.
색깔이 이것도 셨어?
응.
와우, 으씀이네.
아, 얘는 밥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은데 김치만 먹으니까 너무 고통스럽네.
음. 어, 그렇구나. 어차피 밥이랑 국밥이랑 같이 먹을 거니까.
응.
음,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
아, 이게 지대로 살았어.
음, 어쨌든 나는 삭은 것들은 잘 안 좋아해서 나는 양파랑 고추가 안 맵다면 고추랑 먹으면 될 것 같아.
그럼 밥 말아 먹어야지.
음. 끄덕까?
좋아요.
그럼 다음에 빠이요.
빠잉.